안녕하세요. 유니시티 코리아 회원 여러분, 팀 유니시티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삼성 라이온즈 김지찬입니다. 이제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먹는 거 좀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, 이렇게 유니시티 코리아와 함께 할 수 있다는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었고, 이 유니시티 코리아가 엄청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저로서는 영광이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기록적인 것보다는 매년 매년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만큼은 부상 없이 끝까지 한 시즌을 치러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유니시티 코리아와 함께 하게 된 만큼 또 좋은 걸 먹는 만큼 제 몸에서는 이제 그런 부상이 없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제품을 솔직히 꾸준히 먹는 게 좀 어려운 분들도 많은데, 유니시티 제품은 맛도 맛있고 그래서 꾸준히 항상 잘 챙겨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제일 처음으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올해 유니시티 코리아와 함께한 만큼 이 유니시티 코리아 제품을 많이 이용하면서 부상 없이 올 시즌 끝까지 좋은 경기, 최고의 경기력으로 보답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유니시티 코리아 화이팅!